안녕하세요, 융빈입니다. 오늘은 이렇게 생긴 구독 버튼을 만들어 볼 건데요. 거치할 수도 있고요. 뒷면에는 이렇게 생겼습니다. 준비물은요, 색종이 한 장이 필요합니다. 저희 집에 단면 색종이를 다 써가지고 양면 색종이를 가져왔지만 단면 색종이를 하는 게 훨씬 더 좋아요. 일단 빨강색이 이렇게 테두리로 만들 거기 때문에 아래로 가게 해주세요. 이 상태에서 세모로 한번 접어주시고 세모로 한번 접어주시고 가로로 접어주시는데 이번에는 그냥 표시만 내주세요. 표시만 이렇게 표시만 내주시고요. 펼치면 이렇게 되죠. 이 상태에서 이 부분과 이 부분이 맞닿게 이렇게 접어주시고요. 이렇게 접어주셨죠? 이 상태에서 이 부분과 이 부분이 맞닿게 이렇게 접어주세요. 접어주셨으면은 펴서 반대로도 접어주시고요. 이 상태에서 이 부분에 모아서 접는 거꾸로 접기를 해주세요. 이렇게 넘겨주시고 이렇게 넘겨주시고 이 부분을 한번 이렇게 이렇게 접어주시고요. 이렇게 해서 요거였는데 이렇게 접혔어요. 이번에 피고 벌려서 이 부분 접힌 선, 접힌 선을 이용해서 이렇게 접어주세요. 그리고 이 부분을 한번 바깥, 바깥으로 이렇게 한번 접어주세요. 여기였는데 이렇게였는데 이렇게 됐어요. 얘를 안쪽으로 넣어서 안쪽으로 이렇게 넣어주세요. 이렇게 해주면 이 안쪽으로 들어갔죠? 이 상태에서 이 부분, 이 부분과 이 부분이 만나도록 이렇게 해주세요. 여기도 똑같이 이렇게 해주시고요. 이 부분을 펼쳐주시고 이 부분이 이렇게 접어주시는데 간격을 두고 접어주는데 어떻게 간격을 두고 접냐, 일단 이렇게 해주시고 요거에 딱 맞게 이 정도 사이즈를 소리를 내주시고 이렇게 접어주시면 돼요. 그러면은 요, 요거의 간격과 요거의 간격이 똑같아지게 돼요. 이 상태에서 이 부분을 여기까지 이렇게 접어주시고 이 부분에 딱 맞게 이렇게 접어주시고 펴서 요 안쪽으로 넣어주시고 이렇게 접어주세요. 이렇게 눌러주시고 반대로도 똑같이 접어주겠습니다. 이렇게 접고 요 안쪽으로 넣어서 이렇게 접어주시고 이제 이 부분 꼬다리가 남았는데요. 여기 사이즈에 맞게 한번 접어주세요. 이렇게 하면 이렇게 됐죠. 근데 여기, 여기하고 여기하고 간격이 다르니까 조금만 더 접어줄게요. 이렇게 완성이 됐죠. 근데 이 부분과 그 다음에 이 부분과 이 부분의 사이즈를 비슷하게 접어주세요. 접고 이 부분을 한 번 더 이렇게 접어주세요. 이러면 지대로 완성이 됐는데 너무 뾰족하잖아요, 이 부분이.
네, 네.
이 부분을 조금만 접으세요. 조금만 접어주세요. 전체를 다 이렇게 접어주세요. 이 부분을 이렇게 조그맣게 접을 수가 없으니까 접고 이 안쪽으로 넣어서 열어주세요. 이렇게 한 바퀴 접어주시고 이 부분도 한 바퀴 하고 이 부분을 안쪽으로 넣어주세요. 이렇게 되면은 얘를 조금 더 넣어줄게요. 이렇게 하면은 플레이 버튼이 완성이 됩니다. 아니, 구독 버튼이 완성이 됩니다.
우와. 네, 예쁘네요.
그러면은 옛날에 이거를 올린 적이 있는데요. 너무 좀 이상해가지고 다시 한 번 더 올려봤어요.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만나요.
저희 것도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.
안녕.
<laughs> 이거 해야지.